칠 장 하나님의 때에 방주로 들어가라 말씀하시는 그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영적 민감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주파수를 맞추고 살아갈 것을 선포합니다. 세상이 먹고 마시며 즐거움에 빠져 있을 때 나는 하나님 앞에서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을 분별하며 거룩함을 지키고 살아갈 것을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시고 문을 닫으시니라 하신 말씀처럼 나의 인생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사방이 물로 뒤덮인 캄캄한 방주 안에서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고 비가 그치고 물이 빠지기까지를 기다리며 믿음의 눈으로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소망의 사람이 될 것을 선포합니다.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하신 그 순종의 마침표가 내 인생의 마침표가 되게 할 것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